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첫번째 그랜다이저입니다. 잘 계셨죠? 오늘은 또 흰둥이의 검은 모자를 하나 데리고 왔습니다. 진파 불패, 우리 구독자님께서 많이 또 선호하시고 좋아하시는 차량이죠. 또 차량 설명 앞서서 또 감사 인사 한번 드리고 차량 꼼꼼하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잘 한번 봐주십시오. 예, 창 하나 띄우겠습니다. 서울 구독자님이시죠. 서울 동작군가에서 이제 뭐 KTX 타고 오셔가지고 또 먼 걸음 오셔가지고 아주 좋은 쿨 거래 해주셨습니다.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예, 구매 구독자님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예, 가격 접근성도 괜찮고 그 다음에 내구성이라든지 어떤 이제 그런 고연비를 자랑하는 네, 또 LPI 차량입니다. 한 가지 추가적인 정보를 드리자면 이제 국제 유가에 연동되는 부분인데 RN과 이제 제가 매스컴을 봤습니다. 앞으로 이제 LPG 자체가 약 한 200원 가량 정도가 두 달 뒤에 조금 하락이 된다고 하니까 아마 참고해 주시면 LPG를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많은 그런 이제 혜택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연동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의 차량 2019년 4월식이죠. 4월식에 다소 주행 키로수는 조금 있습니다. 원래 LPG 차량이 가성비로 많이 타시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주행 키로수는 11만 6천 킬로를 주행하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외판 교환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원래 모던 같은 경우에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의 영상을 계속 줄곧 잘 보시는 구독자님들이 잘 아실 겁니다. 모드는 이렇게 이제 LED 헤드램프죠. 라이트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 그랜다이저 퓨어 커스텀 LED 라이트를 커스텀 했고요. 다크 크롬, G파츠 스포츠 그릴을 커스텀 해놨고요. 저마찰 신품 오일까지 교환을 해놨는 차량이고요. 추가적으로 블랙 카본 사이드 리피터까지 추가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멋진 차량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또 교환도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더 멋집니다. 실내 또 비흡연 차량에다가 지금 팔걸이 같은 경우에 또 프리미엄 퀄팅 팔걸이까지 해놓은 차량이라서 너무너무나 많은 혜택을 가지고 갈 수 있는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많은 영상 만나보시고요. 영상 잘 한번 찍어봤습니다. 예, 또 좋은 선택 해주시고 엔딩 영상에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그랜다이저 가시죠. 자, 엔진도 보시겠습니다. LPI 직분사 방식이죠. 예, 6단 오토 미션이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저마찰 신품 오일까지 교환해 놨기 때문에 약 한 7,000km 정도 타시고요. 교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엔진 미션 쪽에 뭐 베어링이나 벨트 쪽에 잡음 소리 전혀 없고요. 전차주분께서 이제 배터리 또 새 걸로 한번 교환해 놓으셔가지고 배터리 또한 짱짱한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내부 및 하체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요 버튼 이쪽 카메라 옆에, 예, 요 버튼 누르시면 트렁크가 올라갑니다. 아, 뒤쪽에 연료통이 안 보이죠? 제가 커버 새 걸로 하나 깔끔하게 맞춰놨습니다. 예, 사가시는 분들마다 이제 이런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추가적으로 좀 비용 투자했습니다. 뒤쪽에 타이어 수리 키트 있고요. 커버를 하니까 잘 안 들립니다. <laughs> 뒤쪽에 침수 흔적 전혀 없고요. 단순 교환조차 없는, 예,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바킹 뜯으면은 용접이라든지, 예, 그런 부분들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뒷범퍼는 하나 교환했어요. 범퍼는 사고로 안 들어가기 때문에, 예, 고려 보시면 되고요. 뒤쪽이 트렁크도 출고 당시 그대로 유지해 있는 차량입니다. 동승석 뒤쪽도 실리콘 상태 굉장히 좋고요. 뒤쪽에, 예, 패널 쪽도 전혀 데미지가, 예, 없는 차량입니다. 한번 닫아보고요. 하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ED 넘버등 잘 되어 있고요. 하체 고속주행, 험로주행, 저속주행 해본 결과 괜찮고요. 마후라 쪽의 녹은 원래 이게 백철이라 가지고 녹이 좀 씁니다. 미세누유 한 방울조차 없는 차량입니다.
차량 내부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자, 1열부터 보시겠습니다. 지파츠, 예, 도어 라이트, door spot, 예, 멋있게 커스텀 해놨습니다. 유분 제거 다 해놨고요. 예, 도어 걸림 현상 없고요. 보통, 예, 접이식 미러 1열 윈도우, 2열 윈도우, 1열 파워 윈도우죠. 올리시게 되면 이렇게, 예, 두 장의 유리를 붙여놨죠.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숙성 또한 굉장히 뛰어나고 3M 썬팅을 또 전차주께서 한 대부분 해놓으셨습니다. 별도로 썬팅을 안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예, 어린이 잠금 장치까지 되어 있고 지금 스팀 크림 해놨습니다. 라이트 조사각 조절 장치, 조명 조절 장치 되어 있고 차체 자세 제어, 미끄럼 방지 시스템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동승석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Two-way 요추 전동, 허리 요추 전동이죠. 그거까지도 되어 있는 차량이고 지금 유분 제거 다 해놨습니다. 10만 킬로대 초반 차량인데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까짐이라든지 헤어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전혀 없는 차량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탑승해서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HUD는 제가 또 예쁘게 또 커스텀 잘 해놨고요. 지금 이거 보시면은 블루링크 내장형 하이패스 룸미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이렇게 선글라스 케이스도 걸림 현상 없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되어 있고, two-way LED 실내 등까지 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도 걸림 현상 전혀 없고요. 아주 부드럽게 잘 되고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의 위쪽에 유리글라스 같은 경우 기본 이제 UV 차단이 되어서 나오기 때문에 별도로 선팅은 안 해주셔도 됩니다. 그렇게 전달 드리고요. 걸림 현상 전혀 없습니다. 기어 쪽 굉장히 좋고요. 엔진 스타트, 퍼포먼스 보시겠습니다. 자, 11만 6,350km고요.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 ABS, TPMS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에어백 되어 있죠. 좌측에 음성인식 핸들 리모컨 되어 있고요. 우측에 보시면 매뉴얼 버튼, 크루즈 컨트롤 버튼 위치해 있습니다. 스타트 스톱 버튼, 스마트키 되어 있고요. 8인치 풀 터치식 음성인식 내비게이션, 블루링크 내장형 내비게이션 되어 있습니다. 톡톡톡 누르시면 되고, 후방 카메라 또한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비상등 잘 되고 있고요. 자, 1단 같은 경우에는 내비게이션, 오디오 쪽 컨트롤이고 맵, 내비, 셋업 이렇게 있습니다. 내비 매뉴얼 들어가시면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셋업 버튼 누르시면 뭐 차량, 내비게이션, 사운드 여러 가지로 선택해 주실 수가 있고, 2단 같은 경우에는 공조기죠. 3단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동승석 3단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되어 있고, 좌우 독립형 풀 오토 공조입니다. 자, 요부터 누르시게 되면 디스플레이 되는데요. 또 19년부터는 아주 예쁘게 잘 되어 있죠. 3D식으로 전면 토출해 가지고요. 한 8단 조절식으로 됩니다. 올려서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히터 빨갛죠. 그래픽이 굉장히 예쁩니다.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중간 정도 미풍하시면 그레이 색상, 푸른색, 블루 색상 시원한 에어컨이죠. 잘 나옵니다. 꼼꼼하게 잘 체크를 해봤고요. 일단 끄고요. 내부 수납 버튼 해놓고 좌우 독립형입니다. 자, 요 커버를 여시게 되면 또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이 됩니다. 블루투스도 되고 갤럭시 휴대폰도 됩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그립감 괜찮고요. shift lock 버튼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빙 모드 되어 있고요. 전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 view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빙 모드로 누르시게 되면 요 클러스터에 나오는데 세 가지입니다. 컴포트 모드 기본이죠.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편의 주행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커버를 여시게 되면 스마트키 한 개밖에 못 받았습니다. <laughs> 판매할 때 한 개 더 맞춰드리겠습니다. 아니면 그 금액만큼 네고해 드리겠습니다. 팔걸이에 프리미엄 퀄팅 시트, 팔걸이 신품을 해놨고요. 동승석도 비흡연 차량이라서 전체적으로 좋은 일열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2열 연결해서 보시겠습니다. 유분제거 다 해놨죠. 네, 걸림 현상 없고요. 또 좋고 고음질 트위터 스피커 2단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이쪽이 좀 까져가지고 저희 지금 복원을 이제 저희 협력업체 신청해 놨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됩니다. 깨끗하게 복원해서 판매하겠습니다. 말씀드리는 게 지키는 그랜다이저입니다. 뒤쪽에 윈도우도 걸림 현상 없고요. 뒤쪽 드래그룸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랜저. 뒤쪽도 가죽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헤어짐이라든지 까짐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 전혀 없습니다. 꼼꼼하게 보십시오. 예, 뒤쪽도 공간 굉장히 넓고 탑승해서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 뒤쪽에 공조기죠. 좌우로 분리해 주실 수가 있고 이렇게 열림 닫힘 버튼 있습니다. 팔걸이 내리시게 되면 요거 제끼면은요 12V 시거잭, USB 포트까지 되어 있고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터치식 2구짜리 슬라이딩 컵홀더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 커피들 많이 드시니까요. 그렇게 유용하게 쓰시면 좋겠고요. 전체적인 앵글 한번 잡아드릴게요. 19년 4월식에 11만 6천 킬로입니다. 단순 교환조차 없는 진파 불패 차량 선택하십시오. 네, 구독자님 영상 잘 보셨습니까? 괜찮죠? <laughs> 그리고 고성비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 색상도 바디 색상 화이트 펄에다가 추가적으로 그랜다이저표 커스텀까지도 완벽하게 해놨기 때문에 모던만 돼도 기본적으로 뭐 통풍 시트라든지 열선 시트라든지 겨울철에 꼭 필요한 히팅 핸들이라든지 열선 핸들이라고 얘기를 하죠. 기본적인 부분들은 어떠한 불편함 없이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음성인식, 블루투스, 하이패스 룸미러 내장형이죠. 내비게이션이라든지 그런 부분들도 아주 기본적인 거는 충분하기 때문에 좋은 선택을 하셔도 괜찮다고 생각되고요. 영상 중에도 말씀드린 한 가지 빠져먹었는데 뒷좌석에 이제 우리 연료 탱크가 트렁크 안쪽에 내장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조금 꺼려 하시는 부분도 계셔가지고 저 그랜다이저가 추가로 또 비용을 들어가지고 연료통 커버까지 또 깔끔하게 또 해놨는 차량이기 때문에 괜찮은 차량으로 판단이 됩니다. 상기 연락처 24시간 전화 주시고요. 또 제가 또 부재중 시에는 문자라든지 카톡을 주시면은 빠른 응대, 친절한 응대, 꼼꼼한 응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내일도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자는 항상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브라더모터스의 아우 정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공동대표 우리.